반갑습니다. 오늘도 서태양. 태양은 동쪽에서 떠오르지만 내 위에 서라 서태양입니다. 알고 계셨어요?
아, 그 멘트인가요?
아니요. 서태양이 원래 스테이 선이에요. 서! 태양아 내 위에 서! 그래서 줄여서 서태양입니다. 네, 설맞이 개그 끄지 마세요.
오늘은 제가 너무
네, 네, 네,
궁금했었던 내용이에요. 저도 전세자금 대출을 받아서 살고 있는데 금리가 그렇게 낮다고 생각이 안 들 때도 있거든요.
네, 네. 아,
네. 과연 그 80%를 대출을 해주더라도 20%가 과연 있을까?
네, 네. 그래서 어렸을 때 부모님이 저축하라 그럴 때 저축을 했어야 돼.
아, 예.
네. 저축을 했어야 돼. 번대로 다 쓰는 게 아니라 저축을 했어야 돼.
근데
카드를 만들 게 아니라 적금을 들었어야 돼. 500만 원이든 1000만 원이라든 모았어야 돼. 그러니까 서울에 살지 말란 얘기죠. 네.
아, 그런가요?
예. 왜 서울에 살아요? 그냥 서울 말고도 우리나라 지금 빈 땅 빈집이 얼마나 많은데요. 대한민국 기준으로 놓고 보면 아직도 미분양 아파트가 있고요. 그리고 아직도 빈집이 넘쳐나는 이제 시골들이 있고요. 그러니까 너무 고밀화돼 있고 수도권은 집중화돼 있는 게 좀 문제이긴 합니다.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여기는 직장 때문에 와 있는 거, 또 이제 좋은 학교 다니려고 와 있는 거, 이 두 가지의 목적은 결국 투자죠, 투자. 저는 이걸 투자로 보지 주거로 보진 않아요. 내가 성공하고 싶으니까 좋은 학교 있는데 가는 거고, 당연히 거긴 공급보다는 수요가 많을 거고, 내가 돈 많이 벌고 싶으니까 강남에 좋은 직장 다니려고 하는 거고, 거긴 당연히 공급보다 수요가 또 많을 거고, 그 제한되어 있는 그 땅과 주거 시설에서 내가 거주하려고 하면 당연히 페이를 많이 하는 게 맞죠. 그러니까 저는 뭐냐면 투자를 목적으로 움직이시는 분들은 당연히 그 대가를 치르는 게 맞다. 꿈 깨라. 그 얘기하고 싶은 거고, 이게 아니라 내가 정말 여기 주거를 해야 되는데 이 주거를 하기 위한 최소의 어떤 이제 자금 마련이 현실상 어렵다. 내가 지금까지 살아온 여건이나 환경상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20% 마련하기도 어렵다. 이런 사람들을 위해서 중국에서 좀 많이 유행을 했던 게 있어요. 뭐냐? 깔세.
빨대.
보증금이 없이 이제 월세를 1년치를 한 번에 내는 거죠. 그러면 이제 예를 들어서 50만 원이면 600이겠죠? 그러면 또 이제 우리 피디님 같은 사람 물어볼 거예요. 600도 없어요. 600은 어떻게 구하나요? 그래서 또 뭐가 있냐면 그 600을 대출을 해주는 금융기관이 거기에 껴서, 그 다음에 또 쌈푸이아라고 중국의 임대 이제 보증금이 아예 없는 제도가 있는데 그건 신용 기반이에요.
음,
여기는 이제 우리가 잘 아는 알리바바의 알리페이랑 이제 연관이 돼서, 쉽게 해서 알리페이라고 하나 들어가게 되면 개인의 신용이나 여기가 만약에 뭐 월급 나오는 통장이 있다라고 하게 되면 그런 것까지 다 정리가 될 거 아니에요. 그런 부분들을 기반으로 이제 이용료만 내고 살 수 있도록, 그러니까 금융과 다양한 이 접점을 찾아서 하고 있다.
제가 말씀드린 핵심은 뭐냐면 앞으로 시대가 발전할수록 이런 이제 계약 방식, 그러니까 그 세를 지급하는 방식, 더군다나 이 전세가 이제 거의 없어지는 상황에서 이 월세가 호텔처럼, 그러니까 호텔은 보증금이 있어요, 없어요? 없잖아요. 그러니까 그렇게 바뀌어갈 수 있겠다. 호텔 보증금을 없이 내가 한 달치를 끊을 수 있잖아요, 카드로. 근데 카드로 끊어서 할부로 낼 수 있잖아요. 이런 이제 개념으로 접근을 하는 상품들도 많이 나올 수 있을 것 같다. 그럼 결국 이제 제가 제일 우려하는 건 뭐냐? 예, 일자리가 없어지면 잠자리도 없어질 수 있다. 사실 이게 이제 선진국으로 가는 또 하나의 척박한, 길이 되지 않겠나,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